님들, 요즘 월가에서 오 년 안에 떡상한다는 종목 뭔지 알고 있음? 미래 산업에 꼭 필요한 필수재라는데 싹 다 뜯어서 알려줄 테니까 딱 일 분만 집중해봐. 이거 단순한 테마주 아니야. 환경 규제랑 맞물려서 정부든 기업이든 무조건 써야 되는 서비스가 있어. 예를 들어 공장 지을 때 공기질 측정해야 되고, 오염물질 유출되면 복구해야 되고, 토양 오염시킬 독성물질 나오면 정화 안 하면 아예 영업 정지 당하거든. 그런 서비스들을 전문적으로 해주는 기업이 있어. 회사 이름은 몬트로즈 인바이런먼탈 그룹, ticker는 엠이지야. 여기 진짜 조용히 강한 기업이야. 왜냐면 지금 블랙록, 맥쿼리, 바론캐피탈 같은 월가 기관들이 조용히 이 종목을 팔십팔 퍼센트까지 싹 다 들고 있어. 지금 주식 열 장 중에 아홉 장은 기관이 들고 있는 거야. 이천이십사에서 이십오 년 사이에만 순매수로 이 점 구억 달러어치를 추가로 담았고, 특히 맥쿼리는 지분을 이십오 퍼센트 넘게 늘렸다는 점이야. 그냥 옛날에 한번 담고 말았던 게 아니라 지금도 계속 담고 있다는 거. 그래서 월가가 여기에 오 년짜리 시나리오를 그린다는 말이 나오는 거야. 그럼 진짜로 괜찮은 회사냐고? 숫자 보면 확실해져. 작년까지만 해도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였거든? 그런데 올해 들어서 현금 흐름이 드디어 플러스로 전환됐어. 이천이백만 달러였다가 지금은 플러스 오백오십만 달러야. 돈이 실제로 들어오기 시작한 거지. 매출도 계속 올라. 최근 삼 분기 동안 연속으로 상승했고 작년 같은 분기보다 십사 퍼센트 넘게 늘었어. 이익률도 좋아지고 있어. 특히 공기질 검사하는 부문은 이익률이 이십삼 퍼센트야. 돈 잘 벌고 돈도 들어오고 게다가 부채도 낮아. 지금 회사가 들고 있는 현금이랑 빌릴 수 있는 여유 자금까지 합치면 우리 돈으로 삼천억 원 넘게 확보된 상태야. 지금 시장에서 이 정도 안정적인 재무구조 가진 소형주는 진짜 드물어. 그럼 단순히 저평가돼 있다고 끝일까? 아니야. 이 회사는 지금 덩치 키우는 중이야. 최근 삼 년간 무려 스물여섯 개 회사를 인수했어. 그냥 아무 회사 인수한 게 아니고 정밀 대기 분석, 실험실, 토양 복구, 독성물질 제거 같은 환경 각 분야의 전문 기업들을 하나씩 조립하듯이 붙이고 있어. 이건 환경이라는 분야 전체를 먹으려는 그림이고, 정부가 규제 강하게 만들면 만들수록 이 회사는 오히려 일감이 쏟아지는 구조야. 게다가 시장 점유율은 아직 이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돼. 완전 초반 구간이라는 얘기지. 경쟁사로는 에이이씨오엠, 테트라텍, 클린 하버스 같은 회사들이 있는데 이 회사들은 덩치만 크지 건설, 인프라, 폐기물 처리까지 다 같이 하는 회사들이라 구조적으로 점점 약해질 수밖에 없어. 이게 월가가 가장 좋아하는 그림이야. 덩치는 작지만 반드시 필요한 서비스를 하고 성장 여력은 훨씬 큰 플레이어. 정리할게. 아직 이익 많이 나는 회사는 아니야. 근데 돈은 이미 들어오기 시작했고 기관은 팔십팔 퍼센트까지 지분 매수 완료했고 재무 구조는 튼튼하고 산업은 규제가 생기면 생길수록 수요가 늘어나는 구조야. 이건 단기 테마로 끝날 종목이 아니라 진짜 오 년짜리 시나리오를 만들어갈 종목이라는 거야. 지금 이 종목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 이거 진짜로 갈릴 수도 있어. 이렇게 돈 되는 정보들 매일 쉽게 정리해서 알려줄게. 경제사냥꾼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진짜 부자 되자.